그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인데, 에, 항상 귀한 말씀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처음 교회 다니고 구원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머니 자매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복음의 역사가 있다고 하고 일반 교회는 복음의 역사가 없다는데 그럼 일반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요? 그리고 구원받기 전 아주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들을 만나면 기쁘고 즐겁게 시간을 보냅니다. 구원받은 지금은 그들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지요? 그리고 어떤 것을 이단이라 하는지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어, 일반 교회에서는 예배 드리러 간다고, 드리러 교회 간다고 하는데 우리 교회는 왜 말씀 드리러 교회 간다고 하는지 궁금합니다. 한 번에 많은 질문을 드려 죄송하지만 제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 질문 잘 해주셨습니다. 아, 여기서 우선 어, 이분이 참 구원을 받으셨으니까 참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예, 구원받지 못하고 예, 참 막인의 종교생활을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근데 우리 교회는 복음의 역사가 있다 하고 일반 교회에서는 복음의 역사가 없다는데, 근데 이거는 에, 우리 교회 그리고 일반 교회라고 이렇게 구분을 했는데 뭐 할 수 없이 그렇게 구분할 수밖에 없어요. 에, 어떤 사람은 기성교회라고 이제 그랬다. 그래서 제가 그 말 하지 마라 그랬어요. 에, 뭐 기성세대 뭐 이런 식으로 좀 그 뭔가 어감이 좋지 않아요. 어? 신세대가 뭐 기성세대 그러면서 뭐 좀 어, 이미 있는 어, 에, 그거 그다음에 새로 생긴 뭐 이런 식으로 그 구별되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이제 그럼 뭐라고 구별해야 되냐 구별해야 되는데 그냥 일반 교회라고 되게 그럽니다. 이제 일반 교회라는 것은 보편적인 교회다 그래요. 평범하게. 근데 에, 일반 교회는 복음의 역사가 없다는데 이런데요. 에, 한 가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은요. 여기 우리라는 표현이요. 에, 우리라는 말은 성경에 우리라는 말 나오죠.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것도요. 거듭난 모든 그리스도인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러면요. 미국에 구원받은 사람들 가면은 또 우리요. 거기 가면요. 미국 사람도 같은 우리예요. 하나님 한 아버지 한 형제 자매. 여기 다만 우리라는 말이 여기 말하면 서울중앙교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교제하는 전국에 지금 서른일곱 개 교회가 있습니다. 더 작은 교회들도 여러 있지만은요. 우선 서른일곱 개 교회 이제 우리 교회들이 있는데, 그럼 그것만 있고 그 외에는 구원받은 사람들 없고 복음 역사도 없느냐? 그렇진 않아요. 예. 우리 말고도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거기도 구원받는 역사가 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에, 우리가 서로 또 인정을 해요. 그런 사람들을. 그런데 에, 우리가 전도하는 방법이라든지 에, 성경을 배우고 신앙생활하는 방법이 지금 우리가 가장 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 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고수하고, 음? 어, 에, 조금 전도하는 방법이라든지 좀 다르기 때문에 같은 구원받은 사람이라도 어, 그렇게 같이 좀 교제한다든지 같이 전도하는 것은 잘 안 돼요. 구원받은 사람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만 구원받았고 우리만 복음을 전한다, 저는 그렇게 에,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그래요, 저는요. 음? 그 엘리야가 에, 나만 혼자 살아남았다. 선지자들은 다 죽었다. 나만 남았는데 나까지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선지자 칠천 명을 남겨뒀다 그랬어요. 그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남겨뒀다 그랬어요. 예? 예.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요, 그 사람들 다 찾아다녀야 되느냐, 어디 있는지. 예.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다 찾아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만나기 주면 만나는 것이고요. 예? 우리가 오르면은 다른 데 찾아볼 필요 없이 어떤 사람들 그러면 우리 말고 또 있는 거 찾아다녀 보자. 댕길 필요 뭐 있어요? 예? 어떤 사람 우리 집이 좋기는 좋은데 우리 집 말고 또 행복한 집이 있는가 보자. 행복한 집이 있으면 그 집은 그 집이고 우리 집은 우리 집이지 뭐 찾아다닐 필요 뭐 있어요. 그리고 또 한국보다도 전 세계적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한국 사람보다 미국 사람들 중에 거듭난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실은요. 저 유럽에도 있을 것이고 세계적으로도 있어요. 응? 그래서 우리밖에 없다는 그, 어, 그렇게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응? 그런데 우리가 참 자부하는 것은요, 어, 미국에도 거듭난 사람들이 있고 미국 사람 중에도 에, 제가 지난번에도 미국 가서 그 거듭난 목사님 만나서 에, 같이 우리가 집회를 했어요. 어, 겨울 수련회를 하고 그분 교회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어? 미국에서 거듭난 그 교회들이 또 있어요. 어? 에, 그러나 우리처럼 에, 그 복음을 확실하게, 예? 전혀 교회 한 번도 안 다니는 사람도 말씀만 듣기만 하면은 막, 어? 며칠 만에 구원받게 하는 그 복음 그 전하는 방법이거든요. 응? 아, 같은 약이라도 이걸 잘 지으면은 당장 나을 텐데 말이죠. 한천, 한 몇천만 먹으면 나을 텐데 며칠 지어가지고 이만큼 먹어보고 안 낫거든 또 오시오 하는 식으로, 어? 그렇게 하고, 아니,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이걸, 예? 시간을 단축시켜서 할 수 있는 방법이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우리 전도하는 그 방법이라는 게 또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그 전도하는 방법은 아마 세계에서 아마 우리 같이 하는 데는 별로 없을 거다. 비슷하게 하는 데는 있어도 그거는 아주 자부합니다. 그러나 우리만 에, 복음 전한다, 그건 아니에요. 음, 그건 잘못하면 오해합니다. 에, 그건 오해고요. 그리고 어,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적고 복음을 올바로 전하는 전도자들이, 목사나 전도사님들이 너무너무 적고 거듭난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 말이 틀리는지 안 틀리는지 구원받고 나서 얼마 동안 이제 성경 배운 후에 그 다음에 한번 구경하러 가자 하고 가보면요, 알아요. 당장 압니다. 예.
우리 교회 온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요, 서울 시내에 아마 교회가, 교회라는 교회가 많을 거예요. 그냥. 얼른 요 꼭대기 올라가서 봐도 수십 개 보이는 십자가가 그냥. 응? 그래서 이제 이번 주일은 이 교회 가고 다음 주일에는 저 교회 가고 하, 주일마다 그 올바로 복음 전하는 데가 있는가 하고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우리 교회 와서 말씀 듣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분이 이 얘기 하니까 알죠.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예. 이제 말씀을 배우다가, 예? 과거에 배운 거하고 틀리거든요. 전에는 주일 잘 지키고 열심히 기도하고 새벽 기도도 나가고, 어? 봉사하고, 어? 아, 열심히 그냥 교회 다니면 그게 신앙생활 하는 건 줄 알고, 그러면 그렇게 잘하면 천당 간 줄 알았는데 여기 가서 배우니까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를 볼 수 없다 그랬고, 그건 우리 말이 아니고 주님 말씀이니까 어, 꼭 말씀을 통해서만 깨달아야 된다. 성경이 그렇게 돼 있어요. 거듭난 것은 썩지 않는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다. 거듭난 건 평생에 한 번밖에 없는 확실한 경험인데, 쭉 배워도 보니까 과거에 자기가 옳다고 생각했던 거, 막연하게 종교생활 하던 거, 그거는 완전히 엉터리거든요, 이게요. 성경하고 관계없거든요. 그 성경 들어보니까 맞기는 맞는데 자기뿐 아니라 그렇게 교회 막연히 다니는 사람들이 뭐 자기가 생각할 때는 뭐 거의 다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러니까 뭐라 하냐면, 그럼 성경은 그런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다 지옥 간단 말입니까? 그러면 내가 말이에요. 다 천당 간단 말입니까? 그러면? 그러면 어쩔라요? 어디든지 성경대로 믿어야 돼요. 성경대로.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어디 가서든지 성경대로만 믿고 성경대로만 거듭나면은 천당에 가고 말고죠. 문제는 성경대로 믿지 않는 게 문제잖아요. 예? 그럼 거기도 구원이 있다. 정말 있느냐 그 말이야. 있으면 가라고. 예. 이제 그 전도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당신들만 거듭나는 역사 있고 구원받는 역사 있느냐? 우리도 있다 그래요. 그래. 그럼 한번 시합해볼까? 예? 엘리야하고 엘리야 선지자 한 명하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팔백오십 명 갈멜산 위에서 시합했잖아요. 엘리야가 하나님인지 바알이 하나님인지 한번 해보자고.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이고 바알은 선지자하고, 어? 아세라 선지자하고 합해서 팔백오십 명. 너희가 숫자 많으니까 먼저 기도하라고. 팔백오십 명이 바알이여 응답하옵소서, 바알이여 응답하옵소서. 하루 종일 해도 안 돼. 그러니까 그 엘리야 그랬죠. 야, 그 바알이 어디 잠자는갑다. 어? 더 크게 해라. 혹시 변수간에 갔는지 모르니까, 어? 계속 해라. 막 하여튼 그렇게 비꼬 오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막 나중에는 막 칼로 막 몸을 찌르면서 바알이 응답해도 바알이 뭐 있어야 응답하지. 예? 그러니까 이제 저녁 때쯤 돼가지고 야, 이제 그만해라. 막 평생 해도 안 되니까 이제 내 차례다. 그리고는 예?
열두 돌멩이를 탁 싸놓고, 예? 그 다음에 거기다가 장작을 펴놓고, 그 다음에 송아지 각을 떠서 탁 올려놓고, 그 다음에 또랑을 쫙 타가지고 물을 갖다 부은 거예요. 막 갖다 부은 거예요. 또랑 물이 넘치도록. 예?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 하여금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지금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일을 한다는 것을 이들로 보게 해 주옵소서. 불로 응답하옵소서. 기도니까 하나님께 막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냥 그 송아지를 싹 사러 올라가고 옆에 있는 또랑에 있는 물까지 싹 핥아가지고 올라가 버린 거예요. 응? 그날 바알과 아세라 신자도 돌로 다 패죽어 버리잖아요. 그냥. 예? 그것처럼 우리도 시합 한번 해볼까? 어떻게 시합하는지 하면 간단합니다. 어? 이제 그 사람들, 저 우리도 복음 전한다고 하는 그 사람들 있잖아요. 예? 방 두 개 딱 해놓고, 방 두 개 하든지 뭐 열 개 하든지 괜찮아요. 뭐 그쪽처럼 뭐 사백오십 개 하든지 팔백오십 개 하든지 이쪽에는 혼자 해도 좋고, 천년 교회당에도 안 댕기는 생, 생퉁이들 쫙 몇 개 놓는 거예요. 전도 해보라고. 우리도 생퉁이 몇 개 놓고 해보고 어디서 구원받는 역사 나타나는지 보자 그거야. <laughs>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깨닫고 나서 간증하는 거 들어보면 알 거 아니에요. 예, 억지로 구원도 안 받고 뭐 짓거리는 거 하고 깨닫고 나서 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예. 어디서 거듭나는 역사 나타나는가 보자 그야. 어디서 성령의 역사가 불이 내려오는지 보자 그야. 예. 자신 있거든 우리는. 예. 그래서 정말 그 전 세계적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도 있고 거듭나는 교회도 있지만은 너무너무 적습니다. 그것은. 예. 그것만은 틀림없어요. 예. 어, 그러면 그럼 일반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종교생활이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요? 그 말입니까? 가지요. 어디로 가요? <laughs> 밑으로 가요. 밑으로. 자, 우리 저, 이 말 났으니까 한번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예레미야서 오 장, 구약성경 천오십칠 페이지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쳐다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자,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왕래하며 어? 그 넓은 거리, 예루살렘 넓은 거리를 쳐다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자, 예레, 이제 예루살렘 안에는, 예루살렘 안에는 성전이 있고, 솔로몬이 지은 그 당시 성전은 엄청난 성전이 있잖아요. 안식일마다 모여서 예배하고, 그 다음에 제사하고, 그 다음에 거창하게 예배 종교의식을 하고, 거기는 장로들이 있고 율법사들이 있고 거룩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쳐다봐라. 만일 그 안에 공의를 행하며, 예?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한 사람만 찾으면은, 뭐 소돔성 안에서 열 사람 못 찾는 거야. 뭐 그거 당연하죠. 문제는 예루살렘 안에, 예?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게 행하면서 진리를 간절히 구하는 자를 한 사람만 찾으면은 내가 이 성을 사리라. 예루살렘 성을 용서해 준다. 예? 문제는 한 사람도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예루살렘 안에. 예? 그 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응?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지만 지금 거짓말이에요. 예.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니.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들어서 솔로몬이 지어낸 성전 다 막 싹 불질러 버리고는 엄청난 성전, 예? 몽땅 바벨론에 잡아가 버렸어요. 예. 예루살렘이 임금 눈을 빼가지고 쇠고랑에 채워가지고 그냥 바벨론 끌고 가버렸어요. 칠십 년 동안 성전 다 박살이 났죠. 몽땅 잡아갔죠. 칠십 년 동안. 그때부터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시대까지 육백여 년간, 예? 하나님의 강대국을 들어서 계속 내리친 거예요. 몇 명 없었어요? 이해가 잘 안 되죠? 근데 사실이잖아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예? 세상에 한 명도 없다니. 한, 한 명만 있으면 있어도 용서해 주려고 그랬는데, 아야, 용서해 줄 건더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봐줄 일이 없어요. 그러면 도대체 예루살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인간들이냐? 예? 오 장 십삼 절 봅시다. 오 장 십삼 절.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선지자들은 뭐예요? 바람이에요. 예. 허풍쟁이들이에요. 허풍쟁이들. 예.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아니하니 하나님 말씀이 그들 속에 없다 그래요. 그러므로 그들이 당한다는 망한다 그래요. 그 다음에 삼십 절 삼십일 절 봅시다. 이 땅에 삼십 절 삼십일 절. 이 땅에 같이 읽어요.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그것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이 땅에, 이스라엘 땅입니다. 여기 예루살렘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다. 기괴하고 괴상망측하고 참 하늘과 땅도 놀랄 엄청난 일이 있다. 무슨 일이냐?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선지자는 목이 달아나도 하나님 말씀 이렇다고 전해야 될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아닌 것이 거짓입니다. 예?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백성을 다스리며, 예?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고 제사를 해야 될 사람들이 자기 권력으로 다스려요. 예? 또 백성은, 내 백성은 그것을 좋다고 따라가고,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느냐? 결국에 어떻게 돼요? 예? 어떻게 해요? 뻔이죠. 뻔. 뻔할 뻔. 예. 지옥이에요, 지옥. 에스겔 구 장을 봅시다. 에스겔 구 장. 예. 음, <clears throat> 음. 에스겔 구 장 찾았으니까 뭐 봅시다. 에스겔 구 장 사 절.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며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 예루살렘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 소돔 고모라 성 안에서 행하는 가증한 일이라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예루살렘 성읍 안에서 행하는 가증한 일. 이 가증한 일이 뭐예요? 이 가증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입으로는 하나님 이름 부르고 겉으로는 경건하고 거룩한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 마음에는요, 예? 완전히 이욕과 거짓을 따르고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응? 그 교활한 것, 그런 것들이 하나님 보실 때 가장 가증한 겁니다. 예루살렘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 이마에 표하라. 그 가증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 때문에 탄식하며 우는 자가 있죠. 예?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이사야서 구 장에 다시 봅시다. 이사야서 구 장. 이사야서 구 장 십육 절을 봅시다. 이사야서 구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로 미혹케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하노다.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로 미혹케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한다. 백성을 인도하는 사람이 미혹하게 하면은 따라가는 사람은 같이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한도다. 그렇죠. 같이. 그 결국에는 어찌하느냐? 멸망이지 뭐예요. 멸망. 응? 소경이 소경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그래서 예수님도 가만 두어라. 가만 그냥 놔둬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 인도하는 자로다. 인도하는 자도 물론 더 큰 죄고 따라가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요? 참 많은 사람들이 멸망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이 멸망하는 건 틀림없어요. 예. 정말 답답할 노릇입니다.